안녕하세요. 부동산 비밀노트 집고양이입니다. 오늘은 젊은 임차 수요가 폭발하는 지역 망원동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마포구 망원동, 오천만 원 투자도 어쩌면 마지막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역 분석에서부터 가격 정보, 매물 정보까지 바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 분만 주목해주세요. 마포구의 투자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바로 강북권 시세 상승 빅쓰리 중 하나입니다. 마포구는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시세를 지속적으로 상승시키고 있고, 입지적인 장점으로 인해서 이 지역의 재건축 재개발의 프리미엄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두 번째, 바로 시세 상승의 다양한 요소를 잘 갖췄다는 점입니다. 교통망에서부터 학군, 공원, 녹지, 한강 등 어느 하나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세 번째, 이공삼공 생활권 계획으로 자족 기능이 더욱더 강화되었습니다. 상암 디엠씨 등 업무시설의 추가 활성화와 문화, 관광산업의 기반이 더욱 강화되었기 때문에 마포구의 투자 전망은 아주 쾌청해 보입니다. 또한 마포구는 삼 년 연속 공시지가 상승률 일 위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는 이런 곳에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본 매물은 총 열일곱 세대인데 투룸과 분리형 원룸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룸의 분양 금액은 삼억 칠천팔백만 원, 분리형 원룸 가격은 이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전세 예상 금액 투룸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 분리형 원룸은 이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따라서 투룸의 실투자 금액은 오천만 원, 분리형 원룸의 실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입니다. 이 지역은 망원시장과 망리단길, 연리단길, 홍대 등 젊은 층들을 위한 다양한 상권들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젊은 임차인들이 모이는 지역은 투자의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집고양이의 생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마포구 망원동이고 망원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지역은 또한 망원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있기 때문에 향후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셔도 충분히 유망해 보입니다. 구조는 투룸 열 세대, 분리형 원룸 일곱 세대입니다. 분양 평형은 각각 투룸은 열여덟 평형, 분리형 원룸은 십오 평형이고 실평수는 투룸 열세 평, 분리형 원룸은 열 평입니다. 총층 오 층으로 열일곱 세대 건물로서 준공은 이천이십 년 삼월 예정되어 있습니다. 터파기 공사가 이제 막 끝났습니다. 선 분양이기 때문에 내부 사진은 따로 없지만 연락 주시면 현장에서 도면과 조감도를 가지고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마포구에 위치해 있으며 망원역과 도보 이 분 거리로 매우 가깝습니다.
주목하셔야 될 점은 망원역에서부터 합정역까지 이어진 화면의 노란색 부분이 바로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인데요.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는 이천삼 년에 지정되어 현재 메세나폴리스가 랜드마크가 되어 엄청난 개발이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개발이 지속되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 우측으로는 홍대 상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마포구의 주택 가격이 정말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의 소액투자, 갭투자 정말 하기 힘든 지역이 돼버렸는데요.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소액투자 매물입니다. 또한 본 매물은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는 상당하다라고 말 수 있겠습니다. 집고양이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은 투자의 성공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바로 젊은 층이 몰리는 지역일수록 소비가 발생하면서 상권이 활성화되고 계층 이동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소득 수준의 변화가 발생하면서 고급 주거지역으로 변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안정적인 임차 수익이 가능하게 되겠죠. 지하철역까지도 도보 이 분 거리로 접근이 가능하니까 이건 뭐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부동산 비밀노트에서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부동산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한 시부터 논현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세미나장에서 진행을 하니까 많은 접수 부탁드립니다.